한 달 전쯤 올린 타블로 빌딩 글에서 언급했던 엔진 빌딩 수박 겉핥, 겉핥 바로 시작합니다. 언젠가부터 우리 귀에 익숙해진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엔진 빌딩입니다. 그 언젠가부터가 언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신작 게임에 자주 붙는 단어 중 하나가 엔진 빌딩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단어를 들었을 때 왠지 고급스럽고 멋진 느낌의 단어였죠. 사람들은 엔진 빌딩이 대강 이러이러한 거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엔진 빌딩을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게임에서 여러가지 구성물을 이용해서 build up 해나가는 게임. 좀 더 자세하게 엔진 빌딩의 개념을 살펴보면 게임 시작할 때 가진 게 별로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 게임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많아지고 다양해지는 과정. 그 과정을 만들어가는 기반들이 있는 게임. 그 기반들은 메인 보드판, 개인판 또는 플레이어 앞에 가상의 공간에서 펼쳐지고 이루어짐. 예를 들어 승점이 목적이라면 자금, 자원으로 이리저리 굴리면서 승점화하는 과정. 돈이 목적이라면 여러 자원들을 이용해 현금화하는 과정. 다만 그 과정이 단순하지 않고 양과 질적인 면에서 커지고 좋아져야 한다는 조건. 간단한 예로 너무너무 유명한 스플렌더는 엔진 빌딩이 맞습니다. 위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모든 게 합당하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보석을 모으고 카드를 사면서 자신의 앞 공간이 풍성해지고 이 과정을 통해 승점 카드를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한 가지 이상한 점. 위 조건에 근거한다면 이미 존재하는 메커니즘을 가진 수많은 전략 게임들이 상당수 여기에 포함되어집니다. 심지어 예전에 나왔던 게임들, 엔진 빌딩이라는 단어가 없던 식의 게임들 역시 엔진 빌딩에 포함되어지죠. 다시 말해 엔진 빌딩이라는 개념은 수많은 전략 게임들, 모든 메커니즘을 아우르는 그런 메커니즘이 되는데 이건 좀 이상합니다. 요즘 게임들은 하나의 메커니즘이 아니라 여러가지 메커니즘으로 합쳐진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 메커니즘이 합쳐져 생기는 확장성 전략 게임들을 모두 엔진 빌딩 메커니즘에 묶어버리고 한정시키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엔진 빌딩이라는 메커니즘을 보드게임 기기에서 아무리 살펴봐도 없다는 걸 생각하면 엔진 빌딩이라는 건 보드게임의 메커니즘이라기보다는 통상적인 개념으로 사용하는 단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너무 무겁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엔진 빌딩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개념은 보드게임의 메커니즘이라기보다는 포괄적인 의미로 쓰이는 것 같다. 이상 수박 겉핥, 겉핥, 핫, 겉핥기, 어, 끝!